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어떻게 오셨나요?
아, 이문원 한의원에 제가 염색도 하고 두피 관리도 하고 헤어 관리도 하고 있는데 한 오 년 정도 됐어요.
한의원에서 염색과 두피 관리를 해요?
아, 그럼요. 워낙에 제가 매일같이 이제 드라이하고 하기 때문에 머리가 금방 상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한방 재료로, 어, 정말 그 헤어를 정성껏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그 덕분에 제가 이 나이에 정말 찰랑찰랑 윤기 있는 머리 안 빠지고 그런 제가 헤어를 갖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
그러면은 저 한번 보여주세요.
예, 좀 따라와 보실래요?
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 자기 두피 보시니까.
음, 깨끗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래간만에 와서 보게 되면 두피가 좀 말라 있고요. 좀 지저분하거든요. 근데 또 하고 나면 아주 말끔하게 개운하게 두피가 정돈이 돼요. 어, 이렇게 제 두피 상태를 정확하게 보게 되면 안 할 수가 없어요.
음.
<laughs> 이, 이 상태를 계속 놔두면 내가 머리도 계속 빠지고 모발도 가늘어지고 푸석푸석해지겠구나 하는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좀 자주 와서 관리를 하게 되면 아주 깔끔하고 모발도 건강하게 이제 보이는데 좀 바빠서 좀 못 오잖아요. 그러면 아주 예, 두피가 좀 지저분해지고, 아, 그래서 앞으로는 더 자주 좀 와야 될 것 같아요. 네.
두피 검사는 다 끝나셨고요.
네.
원장님께서 두피 상태 말씀해 주실 거예요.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.
네. 알겠습니다.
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네, 너무 오래간만에 왔죠?
아, 그러니까 한 두 달?
<laughs> 자주 와야 되는데.
아, 네, 네. 오늘 그 사진 찍은 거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.
네. 예. 근데 일단 흰머리가 많네요.
네, 역시 흰머리가 <laughs> 점점 많아지셔서 이제 염색을 계속 지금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해요.
<laughs> 어떡해. 네. 큰일이에요. 네. 네네. 하여튼 이문원에 자주 와야지 제가 <laughs> 이게 헤어 상태가 좋은데, 아우, 근데 그렇게 못 오니까 금방 이렇게 안 좋아지네요.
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한번 시간을 잡고 내보시기 바랍니다. 네. 그래도 이 정도면 잘 관리하셨는데 좀 더 좋으려고, 그리고 앞으로도 더 문제가 없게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그걸로 믿고.
네. 아, 네. 저는 어떻게 탈모될 염려는 없나요?
아, 그거는 문제 없으세요. 그냥 두피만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면 되고, 아직은 음, 그래도 지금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금방 놔주는 건지 모발의 밀도에는 문제가 좀 없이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.
어, 아, 근데 머리 감을 때 머리가 많이 빠지던데. 네. 어, 아. 저는 이문원 덕분에 머리카락 빠질 염려는 없는 거죠?
아이고, 앞으로도 머리카락이랑 두피는 제가 잘 관리해 드릴 테니까 방송일 열심히 하셔서 계속 사랑받기 바라십니다.
네. 오. 아, 안심입니다.
네, 네.
감사해요. <laughs>
오늘 염색하실 땐 두피가 붉으니까 조금 손상하지 않게끔 염색하고, 염색 끝난 다음에 스케일링을 할 때 스케일링 농도는 오십 퍼센트로 하고
네.
음.
두피가 붉으니까 염증 치료제 한번 발라드리고 그렇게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염색은 얼마나 한 번씩 하세요?
아, 한 삼십 일 내지는 한 사십 일 만에 하거든요. 예, 근데 뭐 한 삼 주 정도만 있으면 머리가 조금 이렇게 하얗게, 예, 바뀌어요. 근데 아무래도 염색은 조금 천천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<laughs> 예, 한 달이나 한 사십 일 정도 만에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예전에 그냥 미용실에서 염색하던 때보다는 굉장히 훨씬 더 손상이 좀 덜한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오늘 그 염색할 때 그 항상 우리가 저기 모발이나 두피 손상이 되지 않도록 하는 그 뭐 물질들을, 천연 물질들을 쓰긴 할 건데 조금이라도 자극이 덜하도록 하는 성분을 또 똑같이 또 써서 하겠습니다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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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놔주세요.
네. <laughs>
<laughs>
두피는 괜찮으셨어요?
네, 뭐 전혀 따가웠거나 뭐 가려운 거 없었고요.
어, 그러진 않으셨어요? 이제 혹시 모르게 두- 염색을 하시고 나면 좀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두피를 좀 진정시킬 수 있는 이제 팩도 좀 해드릴 수 있는 이제 관리, 두피 관리실로 좀 자리를 안내해 드릴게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 아, 염색하고 났더니 한결 제가 젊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그죠? 얼굴도 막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고. 그래서 저는 여기 한 한 달에 한 번, 뭐, 또 바쁠 땐 두 달에 한 번씩 오는데 굉장히 기다려지는 그런 시간이에요. 받고 나면 너무 개운하고 내 자신을 이렇게 막 빨래 빨아서 이렇게 햇빛에 탁 널었을 때 그런 어떤 <laughs> 깔끔하고 개운한 그런 느낌, 참 기다려지는, 여기 와서 쉼도 있, 있고 그리고 또 뭔가 나를 이렇게, 어, 새롭게 다시 리세팅하는 뭐 그런 느낌도 들고 그래서 참 좋은 시간이에요. <laughs>
네, 다 끝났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한마디로 날아갈 것 같다는 그런, <laughs> 그런 기분 아시잖아요. 그렇죠? 어, 머리 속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고 개운해지는 것 같은 느낌? 머리가 찰랑찰랑한 게요. 어, 굉장히 몸도 가볍고, 음, 십 년은 젊어졌다? 뭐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예, 머릿결도 좋지 않고, 어, 두피도 뭔가 문제가 있다. 그리고 머릿속도 좀 복잡하다 이런 분들이요. 여기 오셔서 몇 시간만 이렇게 관리받게 되시면은요. 머릿속, 머리 겉, <laughs> 두피, 모발, 뭐 뭐든지 다 여기서 케어받게 되면은 정말 날아갈 듯한, 어, 그런 기분 느끼실 것 같아요. 저 같은, 어, 그런 십 년은 젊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여러분도 꼭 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